저희들 군인들을 너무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들 초청해 주신 도지사님께 감사를 드리고, 또 우리 이제 우리 군인들이 많이 있는 전방의 고양시, 안양시, 파주시, 또 이천시의 양주시 이 시장님들 감사합니다. 먼저 저희들 그 지상작전사령부가 무엇인지를 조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과거에 용인 지역에 있던 삼 야전군 사령부하고 원주에 있던 일 야전군 사령부, 그리고 연합사에 있던 연합지구사령부의 세 가지 부대가 저희들이 합쳐진 부대가 지상작전사령부고요. 금년도 일월 일일부로 저희들이 창설이 됐습니다. 어, 예전에 그 포스타 세 명이 하던 것을 저 한 명이 합니다.
어.
인구는 경기도 인구 천삼백오십만 명인데 겨우 저희들 삼십만 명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 육군의 한 칠십 퍼센트가 구성되어 있는 부대이기 때문에, 어, 지금은 이제 대한민국 국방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경제와 대한민국 돈을 우리 도지사님께서 책임지고 계시는데,
<laughs>
그걸 지키고 계십니다.
예, 그걸 지키고 있기 때문에, 어, 정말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행복하고 정말 새로운 역사를 창출할 수 있는 길에 저희들이 군이 조금이라도 이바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, 어, 새로운 경기 공정한 세상 해놨는데 새로운 경기를 하는 공정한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. 오늘 그 존경하는 도지사님과 함께 저런 정책 협의를 하는데 지금부터 새로운 경기를 우리 도지사님을 모시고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바쁜 시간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어, 남사령관님께서 너무 말씀을 잘하셔가지고 제가 갑자기 주눅이 들어요. 우선 축하드립니다. 그 별 네 개에다 곱하기 삼을 해야 되, 되겠군요. 네. 어, 어쨌든 그 시작사령부가 생긴 후 첫 아마 우리 회의인 것 같습니다. 어, 군과 또 우리 관가의 예, 협력이라고 하는 것이 예, 정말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, 에, 서로 협조하고 또 군의 안보 역량을 저희가 또 지원해 드려야 되고, 또 군은 우리 관의 예, 활동에 대해서 또 일정한 제약을 가하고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많이 배려하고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안보만큼 중요한 게 없고, 어, 경기도가 또, 어, 매우 대한민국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그걸 지켜주시는 것 또한 우리 군에서 하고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어, 각종 규제 문제 때문에 우리 또, 어, 접경 지역 우리 단체장님들 또 부단, 부단체장님들도 많이 와주셨는데, 어쨌든 지난 시기에도 우리 군의 각별한 배려로 경기도 지역의 많은 규제들이 많이 완화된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좀 배려해 주시고요. 오늘 또, 음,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각종 현안들에 대해서 충분히 협의하고 의논해서 좋은 결과들 만들어내면 좋겠습니다. 경기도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